사업계획서의 역할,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전체적으로 일련의 계획이기 때문에 로드맵이라는 얘기도 하고 게임 플래닝이라고도 해요. 비즈니스 자체가 뭔가 승부를 다투는, 또 목표를 빨리 다투는 목적성이 있다 보니 게임 플래닝이라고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는 잠재적 투자자나 공급자, 소비자들이 사업계획서를 미리 보고 아, 이런 게 나오겠구나, 아, 이런 게 곧 출시되는구나, 아, 기다려보자, 이런 희망에 대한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사업계획서를 내부에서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쓰면서 우리 회사 또는 우리 기업의 위치가 생각보다 편향이 좀 돼 있구나, 또 목표를 잡아놨는데 어느 정도 와 있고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또 어떻게 수행할 건지 수단들도 제시가 되면서 아, 우리가 생각했던 활용 기술들이 지금의 첨단 기술 시장에서는 조금 바뀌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이 돼서 계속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밑에 그림처럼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전체 시장의 우리 포지션, 그 다음에 우리 사업의 골, 목표들을 잡아놓고 지금 현재 어느 방향, 어느 수준까지 와 있는 건지 진도 체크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업계획서는 한번 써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들고 다니면서 확인하는 설계도 같은 감리와 같은 가이드를 제공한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이기도 하고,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몇 가지를 좀 조심하게 되는데 그게 또 다른 역할이 하나 돼요. 하나는 감정적 편견을 이제 최대한 억제하는 데 기여한다는 점이에요. 뭔가 재밌는 상상, 그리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 그걸 막 기록을 적어놔요. 그런데 사업계획서는 이제 수행 일정 계획이라고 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투입되는 자원들에 대한 것들도 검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 과학적으로 이게 설명이 안 되면 왜 하는 건지 잘 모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느 회사가 사람들의 피부를 케어하기 위해서 카메라로 피부의 상태를 찍고 피부 상태가 그 나이대의 사람들보다 좀 더 안 좋다면, 아니면 좀 상태가 과잉 상태라면 최적의 화장품이나 치료제나 음식들을 소개하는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만 들으면 맥락은 그럴싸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 더 깊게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피부를 측정한다는 개념이 어느 부분을 얘기하는 거냐? 손등? 이마? 볼? 입술? 귓볼? 발꿈치? 손바닥? 다 피부잖아요. 그럼 아니요. 그 얼굴이요. 그럼 벌써 이제 설정이 범위가 확 좁혀졌죠. 얼굴 어느 부분을 측정하느냐에 따라도 주름이나 유분이나 아니면 뭐 콜라겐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위치에 따라 다 다르잖아요. 아, 그러면 아, 네, 그 콧볼이요. 아니면 아, 볼 가장 두툼한 부분이요. 인중 부분이요. 눈끝이요. 눈주름이요. 이마 한복판이요. 그럼 또 범위가 또 줄겠죠? 그렇게 측정했을 때 실제 피부를 투과하는 광으로 측정할 거냐, 아니면 그냥 이미지로, 사진으로 측정해서 할 거냐, 그거에 따라도 정보의 분석의 타당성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벌써 있으면 좋을 줄 알겠다는 그 감정적 편견이 있었는데, 아, 이게 좀 다르네. 그리고 유분이 많다고 해서 몸이 안 좋은 거냐? 그렇게 얘기하면 또, 네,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럼 건조하다고 몸에 안 좋은 거냐? 그것도 기준이 좀 모호해요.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아, 내가 설정했던 감정의 가정, 가설이 편향돼 있을 수 있구나. 아, 그걸 객관적으로 과학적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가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 사업이라는 개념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부 톤이나 피부 상태를 분석하는 기술. 그래서 그게 좀 상태가 안 좋으면 화장품이나 약품을 소개하겠다 까진 좋은데, 피부에 어느 정도가 안 좋은 상태냐, 또 애매하게 안 좋은데 약이나 식품, 화장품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가 변경되면 개선된 거라고 얘기할 거냐에 따라도 다르고, 개선이 된 게 며칠을 지속, 몇 시간을 지속해야 정상이라고 얘기할 거냐, 다 다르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객관적 정보를 만드는 게 일이 좀 복잡하구나. 그리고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그럴싸했는데, 아, 이거 데이터 만들고 기반 자료들 구축하는데 자금 투입이 되게 많이 들겠구나. 또, 아, 이 상황들을 사람들한테 알려준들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성공 가능성이 좀 약해지겠죠.
만약에 이제 지금은 가정의 가정이에요. 지금은 미모의 여성들이 많고 또 잘생긴 남자분들이 많아서 자기의 피부를 가꾸는 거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는 시기, 시즌이라고 만약에 설정해 놨는데, 향후 10년이 지나면 55세, 50세 이상이 인구의 절반 정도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중장년, 신중년이라고 얘기도 하고 시니어라고 하는 분들, 그 분들의 피부 톤이 기준 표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약간 주름이 좀 져 있고, 그다음에 색톤도 약간 검은 어두운 색의 톤을 가진 사람이 스탠다드다. 꽃중년은 이렇게 한정하면 피부 관리 기준이 바뀌어요. 60대, 50대, 70대에 있는 분들의 피부톤을 20대에 맞춘들 그게 과연 과학적으로 시간을 거스르게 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하냐. 네, 그런 거라면 기대 수익이던 사업의 성공률이 기준이 바뀌는 거니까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쓰면서 외부 환경, 특히 이제 산업의 흐름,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를 예측하고 나면 이 계획은 좀 짧게 쓸 수밖에 없겠구나. 또는 이 계획은 좀 현실적으로는 지금은 바로 써먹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좀 어렵겠구나. 이런 정당성에 대한 개념들도 파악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심을 점점 올곧게 올바르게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또 하나 보면 사업계획서를 막 쓰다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발전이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부 톤, 피부의 상태를 분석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다 라고 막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국가마다 다 다르구나. 추운 지방에서는 얼굴에 유분이 있는 사람이 건강해 보이는 것 같고, 화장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 지역에서는 유분이 많으면 화장이 잘 안 덮이니까 유분을 없애려고 할 거고, 습한 지역에서는 유분이 있어야 일단 건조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 지역마다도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좀 다르네.
근데 이걸 통일할 수 있는 영역이 없을까? 그게 이제 두피죠. 머리. 머리 쪽으로 넘어가면 탈모가 생기는 원인, 또 머리가 풍성한 사람들의 생활 습관, 이런 거에 따라 모발 관리의 이슈들이 자꾸 화장품 영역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너무 따뜻한 온수, 좀 뜨거울 정도의 물로 머리를 감으면 피부가 연해져서 빠진다. 또 열감 때문에 머리의 뿌리가 점점 얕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그게 모공 안에 작은 미세한 피부 줄기들을 자극하는 거하고도 같을 수 있다. 만약 이렇게 풀린다면 사업계획서는 처음에 화장품으로 시작했다가 샴푸 쪽으로 넘어가야 되겠다. 그게 차라리 더 유리하겠다 라고 갈 수도 있고, 또는 가죽 피혁 제품들의 표면을 깨끗하게 또는 윤기나게 관리하는 케어 용품으로 갈 수도 있겠다. 만약에 또 그게 확장이 되면 애완동물 쪽에서도 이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확장이 되면 사업의 실패에 대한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그래서 좀 불확실성이 있는 사업 팀들에게 사업계획서를 써보라고 하면 다음 시즌 사업 아이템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또 하나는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방향이 너무 메인스트림하고 벗어나 있다면 조정을 하기 위함이기도 해요. 만약 게임 만드는 회사인데, 게임 만드는 회사가 정수기 사업을 막 하고 음악 프로그램들, 엔터테인먼트, 특히 문화, 팝, 음악, 팝 아티스트들을 막 양성하고 그런 게 과연 될까? 라는 고민들을 불과 한 2, 3년 전에는 있었어요. 그런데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호기심, 관심, 그 다음에 본인이 더 많이 알거나 더 애정이 많다라는 걸 어필하고 싶어하는 경쟁 심리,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연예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투자를 해서 성공적인 상장을 했었고, 또 정수기, 매트리스 등을 렌탈하고 관리하는 회사를 인수해서 거기에 어떻게 보면 gamification이라는 기능들을 집어넣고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들을 별도의 사업으로 연결하는 넷마블이죠. 네, 그런 회사들을 보면서 처음엔 일관성이 없는 개념이라고 봤는데 조금 다른 시각으로 봤더니 아, 일관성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게임이라는 범위를 너무 좁게 봤구나. 네, 그런 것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을 감동시키고 신뢰성을 높이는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넷마블이 웅진코웨이를 M&A 인수했었고요. 코웨이를 넷마블이 인수를 했었거든요. 그다음에 빅히트도 투자해가지고 BTS를 키우고 있는, 어떻게 보면 BTS를 키우면서 아이템들이 나온 거고 캐릭터들이 나온 거죠. 그 캐릭터를 게임 캐릭터로 만들면 또 다른 돈이 되겠다라는 걸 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상으로 운영되던 삼국지 게임 같은 거를 현존에다가 실사판으로 지금 막 운영하고 있는 그런 전략 구조가 돼서 벌써 조 단위의 사이즈로 확 키워졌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관련된 사업이나 계열 관련된 활동들이 신뢰성이 점점 더 올라가는 그런 구조가 지금 자꾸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조를 미리 누군가 사업계획서를 봤다면 그건 아, 이건 장기 플랜이구나. 이 끝은 무엇일까? 뭐 이런 것들을 알고 투자를 하는 거고, 사업계획 내용을 전혀 본 적이 없다면 뭐 이건 불특정 다각화하고 있는 거 아닌가? 문어발식 확장인데? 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큰 맥락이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큰 방향성을 볼 수 있는 것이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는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외부적 요인하고 내부적 요인 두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계획서 안에서도 내부적 의미와 외부적 의미로 두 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은 내부적인 걸 보면 목표 설정에 대한 실천 기준들, 그 다음에 창업이나 사업을 하는 발전 전략, 그 가능성을 보는 거, 그 다음에 주관적으로 생각했던 사업 구상 내용을 객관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구현 가능하게끔 만드는 일련의 기획 내용, 만들 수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외부적으로 보면 사업을 홍보하고 또 우리 사업에 참여를 유도하는, 독려하는 소통의 매개체가 되는 거죠. 또 선제적으로 외부 환경이 바뀌면 이렇게 하자라고 생각하는 대안 문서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계획서가 플래닝과 관련된 기획서기도 하지만 proposal에 대한 개념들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경영, 어떤 사업을 하던 그냥 오늘 이런 거 해보자 뭐 이렇게 설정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일정한 방향과 계획을 가지고 운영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벤처 경영을 계속 고민하고 보고 있는 이유가 벤처 기업들은 적은 자원과 예산, 그 다음에 부족한 인프라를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최적으로 최대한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또는 영감 받은 대로 움직이면 그 자원의 소비가 되게 빨라질 거예요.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고쳐 쓰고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려면 계획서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성공의 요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일관된 계획과 플래닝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plan do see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어떤 계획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추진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또 그 계획의 내용들이 잘 구현이 안 된다면 당연히 내부 학습을 통해 가지고 역량 강화라는 것들을 하게 돼요. 그리고 처음 출발할 때 합류했던 사람하고 거의 후반에 합류한 사람하고 알고 있는 지식이 다 많이 다를 거예요. depth도 다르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업계획서는 내가 어느 방향으로 지금 포지션이 돼 가고 있는 거고 또 어떤 기능들을 더 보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목표점, 또 행동 지침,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학습을 하고 성능을 높여야 되는지 그런 기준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입사원들이 되거나 또는 새로 입사하면 많이 가르치고 소개하는 게 사업계획서, 우리의 사업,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합니다. 또 벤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잘 알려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install하기가 되게 편하겠죠. 안쪽에다 내재하기가.
또 외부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 회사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따라 투자자들의 매력도가 바뀔 거예요. 소통하는 채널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물론 대표를 친하게 아는 관계로 유지가 돼 있다면 뭐 구두로 들어서 설명하면 되지만 그 구두로 얘기한 건 휘발성 있고 보증이 잘 안 되잖아요. 맨날 녹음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사업계획서가 어떻게 보면 약속을 보증하는, 선언을 보증하는 내용으로 계속 그 효능이 부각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예전에는 뭐 사업 설명회 이런 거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IR Day 또는 데모 데이라는 개념으로 기업의 내용들을 소개하는 거, 그런 행사들은 되게 많아졌고 사업 아이템을 소개하면서 투자 유치하는 그런 행사들도 되게 많아졌습니다. 공모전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살펴보고 거기서 관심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또 조금 심도 있는 사업계획서를 소개하는 방식의 행사들이 많이 운영되고 있는 중입니다. 또 아마 벤처로 또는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게 되면 초기에는 이미 확보해 있는 자금을 이용해서 하시겠지만 자금이 이제 떨어져 간 시점이 되면 대출이라는 방법 하나, 금융권을 통해서 확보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투자자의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 상황들도 당면하게 될 거예요. 그때 가장 필요한 건 잘생김보다는 객관성을 가진 이쁘게 구성된 사업계획서가 필요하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계획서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좀 잠깐 살펴보면 육하원칙에 맞춰서 쓰는 것도 참 좋은데 실제 이제 비즈니스를 할 때는 그 내용 갖고는 좀 모자람이 있어요. 그래서 좀 한번 구별해보면 우리가 정말 고객한테 뭘 주려고 하는 건가? 네, 그 부분이 일단 명확해야 되겠죠. 제공하려고 하는 기능, 성능, 퍼포먼스 뭐 이런 것들을 어필하기보다는 저희는 이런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value가 훨씬 커요. 퍼포먼스보다. 그래서 value를 제공하는 방법, 또 고객은 그 value는 그냥 감성적인 용어일 거예요. 있으면 좋지 뭐. 그런데 그게 본인이 겪고 있는 문제들, 불편함이라면 그건 반드시 가져왔으면 좋겠다. 이런 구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저걸 소유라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이용하면 내 주변이 또는 내가 바뀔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거라면 고객 가치보다는 제공 편익에 확실하게 이미지가 각인이 될 겁니다. 우리 지난주에 한번 살펴보면서 그런 사례가 있었잖아요. 전자의료기, 뇌파에다가 피부던 신경이 파괴된 또는 조직이 손상된 부분의 자가 증식, 조금 자가 회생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몸에 있거든요, 신체적으로. 근데 그게 특정한 시그널을 계속 뇌에다 자극을 해야 그런 물질들을 생성하는데 그걸 의도적으로 뇌를 속이는 거죠. 계속 뇌파를 자극을 해서 재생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준다. 그렇게 돼서 혹시나 탈모가 모발이 막 나게 된다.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기업이 고객 가치한테 제공하는 건 탈모를 방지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저희는 첨단 의료기기, 의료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유지하는 가치를 제공하겠습니다. 근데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닥 안 오죠, 울림이. 근데 탈모도 탈모지만 얼굴에 갑자기 상처가 났다. 그래서 흉 터지겠다. 어떡하지? 그러고 있는데 그 전자약 의료기기를 이용해서 그 피부 괴사가 재생이 다 빨리 됐다. 그것도 거의 초기 상태로. 그러면 제공과 편익은 엄청 좋아졌죠. 그러면 그 장비를 내가 사고 싶은데 이거는 판매하는 게 아니라 빌려 쓰는 장비예요. 워낙 고가라서요. 그러면 이제 순번이 쭉 되겠죠. 저 1번, 2번, 3번. 근데 1번한테 5번이 내가 웃돈을 줄 테니까 순서를 바꾸자. 뭐 이런 일이 벌어지면 거래가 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증권화, 그 다음에 거래화 되는 뭐 유동화, 뭐 이런 작업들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렇게 이제 좋은 상상도 있지만 현실적 상상을 한번 해봐야 합니다. 도대체 시장이 어느 정도 돼야 들어가는 걸까?
1조 시장이면 좋지 뭐. 아니야, 1조는 안 돼. 2조는 돼야 해. 그 가이드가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내용 책들을 좀 보니 5천만 불 뭐 이런 가이드가 있더라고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한 580억, 600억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시장이 처음 진입하는 초기 시장이겠구나. 네, 거기에 동의를 좀 합니다. 뭐 그냥 빗대어 얘기하면 대기업의 신사업 발전 전략 과정들의 컨설팅을 제가 참여를 몇 번 해봤었는데 그때마다 대기업의 전략기획팀에서 얘기 나온 게 1조 시장이 넘어가면 대기업에서는 그 시장을 들어간다 라는 가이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벤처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은 1조 시장을 바라보지만 1조 시장을 계속 유지하기는 어려워요. 그럼 대기업이 다 들어오니까. 근데 만약에 한 8천억 규모다. 그러면 대기업이 들어가기엔 애매하게 자꾸 안 들어가기엔 좀 약오르고 요 상태가 돼요. 그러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 보는 게 그러면 그 시장이 성장하는 시장이냐 죽어가는 시장이냐를 봅니다. 그래서 15% 룰을 많이 적용해요. 이 시장이 15%씩 쭉쭉 성장하는 시장이냐. 그러면 약간 얘기가 달라지죠. 만약에 스마트폰 시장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을 안 갖고 있던 사람이 사면 시장이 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의 1인 1 스마트폰 시대에 돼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미 이제 시장은 꽉 찼다고 보는 거고, 그럼 버릴 거냐? 아, 교체 시장이 또 있죠. 그게 유지되는 시장. 또 하나는 한 사람이 두 대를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은 없냐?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성장 곡선이 달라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 핸드폰 하나 가지고 이런 기능도 할 수 있고 저런 기능도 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를 넓히는 작업을 하는 거. 또 하나는 패드 같은 형태의 노트북 또는 전자기기를 가지고 있어도 통화를 할 수 있다. 와이파이 좀만 들어가 있다면, 통신망 안에 들어와 있다면, 만약 이렇게 되면 통신 시장이 한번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이나 이런 게 지금 통신망에서 음성통화, 화상 채팅이 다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지역에 통신망 안테나가 다 깔리게 된다면 전화를 걸 이유가 다 데이터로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노트북이랑 스마트 워치랑 연결을 하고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하고 블루투스 스피커까지만 연결이 돼 있으면 귀에다 대고 전화하는 그런 모습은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손목이 드르르 떨리면 이어폰을 터치하고 이어폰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글라스를 하나 끼워서 상대방의 얼굴이 보이는 거로 이야기한다면 이제 스마트폰 자체는 쓰지 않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럼 노트북을 어떻게든 들고 다닐 수 있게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시장들, 그게 이제 스마트 장비들의 시장이 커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운영 지침, 우리가 적합한 운영 가이드가 될 수 있는지, 또 위험에 대한 부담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만약에 목표 성공률이 높아지거나 성장률을 유지하기 시작하고 있다면 우리 조직원에게 어떤 보상을 할 것인지, 또는 파트너에게 어떤 부분들을 교환 가치로 제공할 수 있는 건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구조까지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한 네 가지가 핵심 구성 요소라고 판단이 돼서 정리를 하고 있고.